응. 고춧가루, 설탕,
다진 마늘. 하고 안녕하세요, 리쉬와 오늘은 동치미무 무침 비빔밥을 준비했습니다.
러쉬입니다.
함께 먹을 반찬은 장조림이랑 동그랑땡. 오늘의 음료는 직접 담근 입니다.
식혜입니다.
<laughs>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내가 잡아줄게.
아.
일어나서 이게 편하지 않을까?
일어나.
<laughs>
일어나기 귀찮지. 결국엔 일어나게 만드는구만. 노른자는 깨져야 맛있어.
응. 일어나. <laughs> 덜어줘. 앉지 말고.
이 정도? 자, <laughs> 자, 어, 맛있겠다.
얼굴이 안 나오는구나.
응.
친구야.
응.
왜 날 줘?
아, 내 거 들어달라고.
아,
아, 오케이. 이, 응. 됐어.
먹어봅시다.
비빔밥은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
어떤 재료를 넣어도 비비면 다 맛있어.
응.
그치?
동치미 아까 그냥 먹었을 때는 엄청 새콤했는데 무치니까 하나도 안, 안 시다.
응,
그치?
응.
신맛이 없어졌어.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잘 됐다.
많이 안 짜지?
음, 음. 잘 담가졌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왠 줄 알아?
왜?
설탕을 많이 넣었어. <laughs> 왜? 아, 매워. 청양고추 들어가서.
응.
어, 나 매콤하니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laughs> 너무 자연스럽지 못했나?
<laughs> 아니, 괜찮아.
더 줘? 아, 다 먹고?
응.
이게 무생채와는 또 다른 맛이어서.
응.
그치?
어.
응.
무생채랑 좀 약간 다른 맛이야. 어, 이게 맛있네.
다 먹었어.
어, 빨리 먹는다.
십 분 만에 먹었어.
와.
우리. 음. 아, 배불러. 밥을 두 번 먹는 기분이야. 밥알이 많아서. <laughs> 그치?
당분간은 장을 보면 안 될 것 같아.
어. 밑에, 밑에 마트 가서 그냥 간단하게 볼 것만 사갖고 오거나,
어, 어, 그 뭐 대형마트나 그런 데 가면 아예 가면 안 될 것 같아.
음.
좀 사람 많은 곳.
사람 많은 데는 좀 피해야 될 것 같아.
어, 음, 그냥, 음, 음, 의심 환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여기 지금 시흥에만 확진자는 없는데, 아, 의심 환자만 네 명이래, 지금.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응.
출퇴근하는 사람들은, 이거 대중교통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걱정이야, 난 그런 게 더.
그러게, 그거 어떻게 하냐. 어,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래.
어, 착용하고 다니고. 맞아, 밖에 나올 때 마스크 꼭 차고 다녀야 돼. 너 있어, 마스크? 있어, 일회용?
지금은 없어.
없어?
어.
가져가줘. 나 집에 조금 있어.
언니 회령 있어?
어, 일회용 있어.
아, 있어?
어, 근데 빨아 쓰는 것도 소용없대.
아, 쓰고 가야 돼.
일회용 마스크 써야 된대.
일회용 마스크 한 번 쓰고 버리고 한 번 쓰고 버리고 이래야 되는 거야?
음, 빨아 쓰면 소용없대.
네. 어, 애기 있는 집들은 더 아마 더 조심할 것 같아.
일회용 마스크. 그, 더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아.
어, 아기,
그리고 애기들은 또 면역력이 약하니까 더 조심해줘야 돼.
음,
특히 임산부.
음, 음,
유튜브 보니까 그 걸, 그 중국에 우한폐렴 걸린 사람들이 픽픽 쓰러지는 길거리에서.
음,
그게 뭐 픽션도 많고 이래가지고 그게 영상이 나도 그래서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몰랐거든.
어, 어,
근데 뉴스에 유학생이 인터뷰한 거 보니까 진짜 그렇대. 어, 가다가 막 픽픽 쓰러진대.
진짜 그렇대? 어, 유학생 어떡하냐?
그러니까 어떡하냐 진짜.
응,
아, 나는 걱정이야 진짜. 걱정했다니까 지금 어제 밤에 자면서.
걱정했어?
어, 걱정 안 됐어?
나도 걱정했어. 나도 걱정됐지.
아니 이러다 이러다 진짜 밖에 못 나가는 거 아니야? 못 나가는 상황까지 오는 거 아니야? 이 생각했다니까.
음, 먹방 못 찍는 거 아니야? 어, 그 생각까지 했어.
아, 어.
애기들 어린이집 못 보내면 우리 영상 못 찍으니까.
근데 어쩔 수가 없- 없을 것 같아 그런 거는.
음,
내가 배달 음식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사, 그, 어, 사람과의 접촉 자체를 다 아예 거의, 거의 다 차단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꺼져. 빨리 가. <laughs> 너와의, 너와의 접촉과도, 너와의 접촉과도.
너와의 접촉을 거부한다.
어.
갈게. 그럼 안녕. 설거지는 언니가 해.
과자 좀 갖고 와봐, 그거. 쌀과자.
아, 그거 얼마 되지 않는 거?
어.
알았어. 이게 중국의 주,
걱정이라면서 응. 먹고 있어. 그치?
아우, 걱정이다, 걱정이야.
아니, 근데 심각해, 진짜.
응.
그게 발열이랑 기침이랑 같이 오는.
열이 나고 구토 증상이 있대.
응. 아, 그래?
음. 이게 심하면 구토 증상까지 있다고 내가 봤던 것 같아. 그 우한폐렴. 응.
애들 데리고 오면 어린이집 갔다 오면 꼭 손 씻기고, 어, 나 샤워도 시켜야겠다, 그냥 바로.
음. 음. 나도 그래야 될 것 같아.
응. 그냥 바로 샤워 시키고, 씻기고,
아, 밖에 나가서 논다 그러면은 바로 집으로 안고 들어가야지.
어, 그냥 바로 집으로 들어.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